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예쁜 아이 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음, 오늘은 어떤 아이들이냐, 평소에 보던 아이들이긴 한데 여기가 거의 판매를 하, 거의 한 번도 하지 않았던 밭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서롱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 거고요. 사이즈 좋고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엘크혼금 철화도 예쁘게 생겼고 엘크혼금 쌩얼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제가 오늘은 영상을 길게 찍지는 않을 거예요. 천천히 보여드릴, 아니 좀 빠르게 보내드릴, 보여드릴 건데 보시고 빨리 얼른 마음에 드시는 아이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엘크혼금 쌩얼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정말 사이즈 좋고 괜찮은 아이들이니까 서롱부터 보여드릴게요. 서롱 보세요. 사이즈 정말 좋고요. 칠 센티미터 보세요. 금 든 거 보세요. 진짜 잘 들었죠. 여기는 커팅을 해갖고 최근에는 어, 번식을 하지 않았던 밭인데 금 든 거 보세요. 와, 진짜 예쁩니다. 금 든 거 보세요. 진짜 예쁘죠. 이거 보면은 금 너무 잘 들었어요. 요렇게 예쁩니다. 와, 진짜 예뻐요. 사백칠십 번 칠만 원입니다. 층수도 이렇게 좋고요. <clears throat> 요렇게 예뻐요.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예뻐요. 사백칠십 번 칠만 원입니다. 금 너무 잘 들었고 정말 예쁘죠? 서롱마리아금 철화 이거 칠만 원입니다. 사백칠십일 번 여기도 완전 A급 애들 육 점 오 거의 칠까지 나와요. 얘도 마찬가지로 철화 느낌 좋고 금도 너무 잘 들었습니다. 진짜 잘 들었죠. 사백칠십일 번. 이게 다닥다닥 돼 있어서 제가 이름표를 어떻게 꽂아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자, 요렇게 엄청 예쁘죠. 정말 예쁩니다. 금 너무 잘 들었고요. 정말 예쁘게 잘 생겼어요. 자, 이거 뽑을 때도 잘 뽑아야 돼요. 부러지지 않게. 이렇게 예쁘게 생겼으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금 너무 잘 들었죠. 진짜 잘 들었습니다. 금. 정말 예쁘죠. 여기 보세요. 금 대박이죠. 사백칠십일 번 칠만 원입니다. 사백칠십이 번 요것도, 요거는 금이 조금 색감이 달라요. 연두빛이 아니라 조금 더 초록빛입니다. 칠에서 칠 점 오 정도 나오는데 요거 되게 이뻐요. 요것도 금 너무 잘 들어가지고 요렇게. 근데 요쪽에 약간 녹이 있는데 요거는 딱 봐도 아시겠죠? 요쪽이니까 자르면 돼요. 그 다음에 요쪽만 봐도 제가 금 있는 부분만 재도 칠 점 오까지 나와요. 정말 좋죠. 사백칠십이 번, 사백칠십일 번, 사백칠십 번 이렇게. 근데 그 중에 저는 이 색감이 제일 마음에 드네요. 근데 앞에 것도 연두빛 좀 더 화려한 애 좋아하시면 저거 하시면 되고, 얘는 조금 더 짙은 색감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셋이 보면은 약간 색감이 더 짙죠, 요쪽이. 음, 요렇게 다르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신 아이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백칠십삼 번. 와, 얘도 예쁘다. 엘크혼금철화 손톱 하나 안, 안 상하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 칠 센티미터 진짜 예쁩니다.
요렇게 예뻐요. 금 너무 잘 들었어요. 엘콘금 철화. 엘콘금 철화도 예쁘네요. 아, 한 번도 안 건든 밭이라 그런지 정말 예쁩니다. 얼른 주문 주세요. 여기는 어, 추가로도 뭐 더, 더 드릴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 어, 한번 찜해보세요. 찜. 제가 예쁜 아이도 골랐다 치지만 근데 여기는 예쁜 아이가 이미 이렇게 수두룩하게 넘칩니다. 이렇게 엘콘금 쌩얼도 드디어 또 번식된 자리가 나오네요. 서롱도 제일 예쁜 애 고르긴 했는데 요쪽도 요것도 예쁘고요. 음, 요것도 예쁘고요. 예쁜 거 많으니까 연락주세요. 그리고 요건 약간 쌩얼같이 자라서 이건 판매를 아직 안 할 거예요. 자, 요렇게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서롱이 쌩얼 같은 아이. 자, 그러면은 사백칠십삼 번 엘콘금 철화 만원이고요. 마리아 엘콘 철화는 많으니까 여기 이렇게 수두룩하게 있거든요. 어, 고르시면 또 드릴게요. 뭐 여기만 예쁜 건 아니니까 다른 데도 예쁜 데 많아요. 육 점 오 센티미터 요거 보세요. 자, 참 입장 넓은 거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요 아이도 되게 예쁘죠? 마리, 아, 엘콘금 철화고요. 요렇게 예쁩니다. 상당히 예뻐요. 엘콘금 철화 요렇게 철화 느낌 좋고 정말 예쁜 아이. 사백칠십사 번 엘콘금 철화 만원입니다. 사백칠십오 번 와, 엘콘금 쌩얼이에요. 요거 사이즈가 팔, 팔 점 오 센티미터 근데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뽑을 때 진짜 잘 뽑아야 되는데 이거 좀 걱정이긴 해요. 근데 요 앞에 마리아금 철화를 먼저 뽑고, 아, 엘콘금 철화인가? 요걸 먼저 뽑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뽑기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뽑을 때 조심해서 뽑아야 돼요. 얘네 너무, 어, 예쁘게 생겨서 다치지 않게 잘 뽑겠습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 음, 밑에는 잘 안 보여요, 저 안쪽은. 근데 그래도 딱 봐도 A급으로 생긴 것 같죠? 요렇게 모양도 예쁘네요. 여기도 잘 났네요. 보니까 속에 잘 들여보면. 근데 뽑을 때가 관건이에요. 꼭 뽑을 때 진짜 잘 뽑아야 되는데 엘콘금 쌩얼 예쁜 아이 팔 센티미터짜리 필요하신 분들 요런 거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팔 센티미터 넘어가요. 팔 점 오. 여기 살짝 잎이 상한, 상한 게 아니라 변이가 왔나? 모양이 왜 저래? 변이가 왔네요. 어, 저렇게 예쁜 이렇게 엘콘금 쌩얼 정말 정갈하고 예쁘고 사, 속에 금든 거 보세요. 진짜 완벽하게 들었죠? 요렇게 생긴 아이 필요하신 분들 요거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좀 더 큰, 어, 요 아이 사이즈가 사이즈가 저쪽까지 하면 거의 십 센티미터 나와요. 십, 끝입장까지 하면 십 센티미터 나와요. 요렇게 예쁩니다. 금 너무 잘 들었고요. 그죠? 금 너무 잘 들었죠. 자, 엘콘금 쌩얼 정말 정갈하게 생긴 아이 필요하시면 사백칠십육 번이고 오만 원입니다. 자, 가격대는 좀 있어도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얘네는 수량도 많이 없고요. 요렇게 예쁘게 생겼으니까 정말 정갈하게 생겼습니다.
완전 A급 필요하신 분들 사백칠십육 번 엘크혼금 생얼. 층수는 그렇게 좋진 않, 어, 조, 좋지 않은 게 아니라 원래 약간 이런 식인데, 어, 얘네는 어차피 이렇게 커팅을 하지 않아요. 실 커팅으로 이렇게 층수를 따내지 않고 얘네는 자연자구 받는 게 더 낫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크게 한번 키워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흙이랑 분이랑 영양제 다 나고, 나가고요. 특히나 이렇게 개별로 된 거는 웬만하면 다 나가고요. 그 다음에 어, 저기 오만 원 미만 택배비 사천 원 있으니까 앞에 아이들 구매하실 때 조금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 원짜리도 있고 삼만 오천 원짜리도 있으니까 섞어서 하시거나 아니면 부자재랑 하시면 됩니다. 칼 문의가 엄청 많아요. 칼 진짜 문의가 너무 많은데, 어, 저 오십 개를 갖고 와도 아우, 얼마 안 가요. 정말 빠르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근데 칼을 <laughs> 주문 주시면 제가 그거에만 집중을 해야 돼가지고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합니다. 그래도 근데 그만큼 잘 갈아서 드려서 그런지 입소문 타고 연락 주시더라고요. 칼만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입소문 타고 정말로. 어, 근데 써보시는 분, 써보시면 압니다. 얼마나 잘 갈아서 드리는지. 써보신 분들은 진짜 정말 다 만족하셔요. 어, 근데 사용하실 때 좀 조심하셔야 될 게 베일 수가 있어서 그것만 조심하셔서 떨구지 말고 떨어뜨리지 말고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갈았을 때는, 어, 갈아서 쓰실 때는 숫돌에 갈아도 돼요. 칼 가는 숫돌에다가 잘 가셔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백칠십칠 번 엘크혼금 철화. 요거 사이즈 정말 좋아요. 구 센티미터. 와, 커팅 자리 딱 보이죠? 어, 요런 거 구매하셔서 빨리 커팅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커팅을 좀 추천드려요. 정말 예쁩니다. 요렇게 예뻐요. 엘크혼금 철화 만 오천 원입니다. 사백칠십팔 번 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예쁩니다. 얘도 보면은 칠 점 오 센티미터. 층수가 좋거든요. 얘는 잘 보이지는 않겠지만 층수 상당히 좋고 모양이 정갈하게 생겨서 얘는 거의 건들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예쁩니다. 칠, 어, 만 오천 원. 사백칠십구 번. 아, 배터리가 많이 없네요. 빨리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보면은 층수 괜찮고 길이도 괜찮고, 아, 이거 이만 원에 올릴걸. 구 센티미터입니다. 체급이 엄청 좋아요. 얘는 정말 좋은 아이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요렇게 예쁩니다. 층수도 괜찮고 위에서 봐도 정말 예쁘죠? 요런 아이가 만 오천 원입니다. 완전 초 A급. 요런 S급이죠. S급. 요렇게 좋은 아이들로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보면은 다 사이즈 좋고 엄청 좋죠. 어, 여기 그런 아이들 많으니까 얼른 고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마리아금 철화 몇 개 보여드리고 끝낼게요. 자, 사백팔십 번 마리아금 철화 만 오천 원입니다. 어, 성장 속도가 마리아금 철화가 더 느린가 봐요. 팔 센티미터 보면은 금 요렇게 잘 들었습니다. 쫙 이렇게 진짜 예쁘죠? 진짜 예쁩니다. 층수 좋고 은은한 이 느낌, 이게 정말 기가 막힙니다. 사백팔십 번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건 커팅해도 되고 그냥 키우셔도 되고 여러가지 방법으로 다 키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백팔십일 번 요것도 엄청 예뻐요. 보면은 육 점 오 센티미터, 어, 마리아금 철화고요. 만 원입니다. 자, 만 원짜리 요렇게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리아금 철화, 엘콘금 철화 하나씩 하시고 부자재랑 같이 하셔도 되고 아니면 다른 것도 같이 구매하셔서 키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얘네도 마찬가지로 오만 원 미만은 택배비 사천 원 있으니까, 어, 다 같이 맞춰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와, 예쁘다. 진짜 예쁘다. 얘네 보세요. 아, 마리아금 철화 정말 예쁩니다. 색감 실, 실물로 봐야지 더 예쁜데 이게 사진에서는 살짝 색감이 뜨네요. 팔 센티미터. 이것도 커팅하기에도 좋고 사이즈도 괜찮고 층수도 괜찮고 철화 엮임도 좋고, 음, 정말 오랜 시간 여기서 버텨줬는데 정말 예쁘게 자라줬네요. 자, 요렇게 사백팔십삼 번 만 원입니다. 요렇게 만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만 원짜리 보시고, 여기에 이거는 제가 갖고 싶을 정도로 사백팔십이 번 철화 엮임 보세요. 이런 거는 사실 많이 없어요. 육 센티미터, 오 점 오 센티미터. 사이즈는 좀 작지만 사이즈 작은 이유가 있습니다. 철화 엮임 엮인 거 보세요. 여기에도 별로 없어요, 이런 아이들은. 요거 빨리 구매하셔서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철화 엮임이 엮인 걸 보셔야 돼요. 이렇게 엮였어요. 와, 완전 고슴도치죠. 저는 요런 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모양도 어우, 별로 입장 정리할 것도 없이 그냥 이대로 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 크게 키워놓으면은 얘네는 진짜 고슴도치 같이 엄청 자라요. 요런 식으로도 자라요. 예쁘죠? 엄청 예쁘죠? 저는 얘, 요런 애들이 좋습니다. 자글자글 엮이네. 얘가 더 좋네요. 얘가 자글자글 더 엮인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요거 사백팔십이 번 만 원입니다. 아, 사백팔십삼 번을 먼저 보여드렸구나. 자, 그럼 마지막 사백팔십사 번. 이거는 마리아금 쌩얼입니다. 사만 원이고요. 사이즈가 얼마나 좋냐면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지금 보면은 여기 꽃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어디 하나 꼬인 데가 하나도 없어요. 정말 정갈하게 너무 잘 났어요. 요렇게 예쁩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진짜 예쁘죠. 마리아금 쌩얼까지 요렇게. 층수도 괜찮고요. 요렇게 예쁩니다. 정말 예쁘죠? 자연자구는 아직 안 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에 이렇게 꽃대 나오고 있으니까 건강하다는 증거죠. 꽃대 나면 건강하대요. 자, 요렇게 사백팔십사 번 사만 원입니다. 요것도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요렇게 예쁜 아이들 많이 보여드렸는데 아직 많아요. 어, 엘콘금 쌩얼도 보여드릴 수 있고 하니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늘 보던 아이들이지만 얘네들도 되게 이쁘죠? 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
자, 부자재 영상입니다. 부자재. 부자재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자, 요거는 알 영양제예요. 알 영양제. 콘티 삼육오라는 거고, 어, 비료, 어, 완, 완효성 비료래요. 근데 요거는, 어, 이렇게 밭이나 이런 데에 솔솔솔솔, 어, 다섯 알에서 열 알, 어, 분위에 조금씩 쓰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저기 흙에다가 같이 말아서 쓰셔도 됩니다. 어, 이게 삼육오라는 뜻이, 어, 일 년 내내 영양을 삼육, 어, 삼, 어, 일 년 동안 영양을 계속 준다는 거죠. 자, 요거는 일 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 년. 자, 요거 상당히 많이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알 영양제 육천 원. 그리고 이건 프랄린. 프랄린은 지금 세 개 남았는데 요것만 판매하고 종료할 거예요. 어, 저희는 그냥 마데카솔로 쓰기로 했습니다. 보면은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어, 상처 치료제. 어, 상처가 났을 때 이렇게 커팅하고 상처가 나 있는 데다가 이거를 발라주면은 상처가 빨리 아물고 뭐 접합할 때도 쓴다고 하더라고요. 어, 요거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국산 아니고 프랑스제더라고요. 만 오천 원. 이거는 상처 치료, 아니, 어, 상처 치료제. 그리고 캔마그 다 다시 들어왔습니다. 문의 많이 주셨는데 없어서 판매를 못하다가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 둘 다 들어왔어요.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이거는 칼슘제입니다. 영양 칼슘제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칼슘 영양제, 영양제 이것도, 어, 사용 방법은 제가, 어, 올려놓을 테니까 그 용량대로 쓰시면 되고, 이게 지금 이백, 이백 밀리리터가 있고 오백 밀리리터가 있거든요. 이백 밀리리터짜리는 만 이천 원, 오백 밀리리터짜리는 이만 이천 원. 조금 더 커요. 근데 이게 하나 사면은 엄청 오래 쓰거든요. 지금 여기 있는 루츠나 이런 것도 하나 사면은 엄청 오래 써요. 특히나 그냥 베란다나 이런 데서 쓰시면 정말 오래 쓰거든요. 그러니까 작은 걸로 구매하셔도 되고, 어, 좀 나, 내가 양이 엄청 많다 아니면 나눠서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캔마그 이거 큰 걸로, 아무래도 큰 거 사면은 가격이 좀 더 저렴하겠죠. 요렇게 이만 이천 원입니다. 캔마그 이건 영양제예요. 영양제. 어, 칼슘 영양제. 여기에 뭐 효능도 많이 써져 있는데, 어, 잎기능 강화, 품질 향상, 칼슘 흡수, 흡수율, 어, 이동성 극대화. 자, 요렇게. 그리고 루츠, 이거는 가격이 내려갔습니다. 만 삼천 원입니다. 저희가 드려야 할 때 가격보다 많이 지금 저렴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똑같이, 어, 전에 구매하신 분들은 조금 죄송하지만, 어, 요것도 만 삼천 원입니다. 이거는 루츠가 뭐냐면 뿌리 활착제예요. 뿌리를 목, 어, 뿌리 강화제 이런 느낌, 뿌리 발근 촉진제. 자, 요렇게 뿌리 발근 촉진을 하면은 성장에도 도움이 되니까 어느 정도 성장에도 도움이 되고 뿌리도 잘 내립니다. 자, 요렇게 뿌리가 자리를 잘 잡게 더 바-, 발근이 더 잘 돼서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것도 일종의 영양제 종류는 맞아요. 요렇게 루츠입니다. 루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래 써요. 어, 미리수는 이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 이백오십 밀리리터 만 삼천 원. 그리고 팜월드, 이거는 어, 살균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천연 살균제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병해 관리용이에요. 어, 이걸로 병해를 좀 관리하는 거죠. 식물의 활력 강화, 천연 영, 천연 영양물질 성분, 바이러스 침입 및 예방 억제. 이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맨 마지막 바이러스 침입 예방 및 억제. 이거, 어, 살균 영양제도 되는데 어, 어느 정도 영양 성분도 있나 봐요. 그래서 영양도 조금씩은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게 있고, 어, 그리고 깔망. 깔망은 오백 원. 한 장에 오백 원입니다. 이것도 없었는데 다시 들어왔어요. 깔망 한 장 오백 원. 그리고 별꽂이, 별꽂이가 무수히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저희가 이거 일단은 소분을 해놨는데 오십 개에 천, 오천 원인데? 오십 개에 천 원인데? 잘못 썼습니다. 오십 개에 천 원입니다. 이렇게 오십 개 넣어드리는데 조그마한 봉지에 넣어드리거나 좀 많이 필요하시면 큰 봉지에 넣어드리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할게요. 오십 개에 천 원. 그리고 이거 에어브로워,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는데 큰 걸 쓰셔야지 이 소나기가 안 아파요. 이게 작은 거거든요. 근데 이 작은 걸로 이렇게 밭에 가서 많은 다육이들이 있는데 요렇게 요렇게 하다 보면 손이 너무 아파요. 근데 요거는 조금만 이렇게 눌러도 저 큰 거, 아니 작은 거 꽉 누른 것만큼 바람이 나가기 때문에 어, 요걸로 터시는 게 훨씬 손도 안 아프고 좋습니다. 큰 거, 큰 거 쓰셔야지 좋아요. 그 다음에 노깍지, 이거는 깍지약, 깍지약. 이걸로 어느 정도 어, 웬만한, 음, 가정에서 있을 만한 그런 곤충, 그러니까 나쁜 벌레들 이런 거를 어느 정도 예방을 해줍니다. 요걸로 하면 됩니다. 이걸 한, 한 통을 다 쓰고서 여기 영, 뭐야, 앰플이 있거든요. 요거 넣어서, 어, 물을 한 번 더 여기 넣으면은 두 번까지 쓸 수 있는 겁니다. 이거 바로 넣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사용하시지 마시고 이걸 한 번을 다 써요. 그 다음에 여기에 앰플을 넣어갖고 한 번 더 쓸 수 있습니다. 이거 두 번 쓸 수 있는 거예요. 한 번 아니에요. 어, 잘 알고 계셔야 돼요. 두 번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네델. 메네델은 이제 큰 사이즈는 안 팔고 중간 큰 건 안 팔고 무조건 작은 거 백 밀리리터짜리만 판매할게요. 이것도 오래 써요. 보면은 이 메네델, 어, 일 리터당 오 밀리리터 들어가니까 일 리터에 이게 그러니까, 어, 이십 리터를 쓸 수 있는 양이에요. 이게 하나면 이십 리터면 엄청나잖아요. 말통 하나잖아요. 어, 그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이제는 큰 거는 판매 안 해요. 그리고 이름표, 이름표는 삼천 원. 분홍 색깔도 있고요. 어, 이 사이즈만 판매합니다. 이거랑 제일 큰 사이즈만 판매합니다. 요거 삼천 원. 흰 색깔도 삼천 원. 똑같이 흰색도 삼천 원. 어, 대략 한 백 개 들어있을라나? 이것도 노란 것도 삼천 원. 어, 몇 개 들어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이름표는 삼천 원. 그리고 조금 큰 이름표, 요거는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커팅칼 큰 거, 이거 큰 거 딸 때 상당히 편합니다. 보면은 이렇게 넓기 때문에 요것도 상당히 좋아요. 요거 만 팔천 원. 그 다음에 요거는 집게, 이것도 만 팔천 원. 저희는 주걱 달린 것만 써요. 근데 이게 이백십, 이십일 센티미터짜리예요. 이십일 센티미터짜리 이 일제, 일제 정말 좋은 건데 이건 좀 잘 부러지긴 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어, 원체 그래요. 근데 그래도 일제가 좋으니까 어, 이거는 만 팔천 원입니다. 뒤에 주걱 달린 거밖에 없어요. 이십일 센티미터짜리. 그리고 삼십 센티미터짜리. 이거는 저희가 이렇게 큰 밭을 쓰는데 이렇게 많은 양을 분갈이 할 때 요걸로 쓰시면 좋아요. 그 작은 거는 저기 뭐야, 그거 하엽될 때 좀 편하긴 한데 요거는, 어, 하엽될 때는 조금 손하기가 아프고 큰 거 심을 때 옮겨 심거나 분갈이 할 때 이거 진짜 좋습니다. 삼십 센티미터짜리 정말 좋아요. 한번 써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커팅칼 중에 작은 게 있어요. 작은 게. 제가 늘 설명드리는 커팅칼, 어, 요쪽은 일 센티미터로 넓고요. 여기는 육 밀리미터입니다. 얇은 거, 두꺼운 거 이렇게. 어, 그리고 애초에 얘가 되게 얄쌍하게 생겨서 커팅할 때 잘 됩니다. 제가 잘 갈아드리니까 이 좋은 커팅칼, 어, 만 팔천 원입니다. 만 팔천 원. 요거 정말 날카롭게 잘 갈아드려요. 어, 쑥쑥 들어갈 수 있게. 요거는 만 팔천 원이에요. 이거는 흙입니다. 흙. 저희 이 영양성분 많은 이 흙을 말아서 판매하는데 일 킬로그램입니다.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짜리가 사천 원이에요. 여기에 정말 많은 영양성분이 들어가거든요. 어, 일반 작은 그 서비스로 나가는 흙은 아무래도 조금 작아요. 어, 비교가 되실라나 잘 모르겠는데 이건 좀 작아요. 일 킬로그램가 안 됩니다. 일 킬로그램는 더 큰 봉지입니다. 이건 줄 아시는데 이것보다 더 커요. 이거는 서비스 흙이고요. 이거는 일 킬로그램짜리 판매하는 흙인데 이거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 어, 사이즈가 완벽하게 다릅니다. 요런 난석, 난석 이런 거는 제가 설명을 딱히 안 하겠습니다. 그냥 가격 알려드릴게요. 난석 대자는 삼천 원, 중자 삼천 원인데 대자는 요 정도 알갱이에요. 요 정도, 요 정도 알갱이가 대자입니다. 이거 삼천 원이에요. 한 봉지. 일반 봉지보다 커요. 이거는. 이거는 중자, 중자인데 이것도 삼천 원. 요거 소분해서 판매하니까, 어, 이제는 포대로는 절대 판매 안 해요. 음, 매장에 오셔서 구매하시는 건 가능해도 택배로는 안 됩니다. 너무 무거워서 안 될 것 같습니다. 펄라이트 이거 천 원입니다. 이 작은 봉지 하나. 지금 보면 난석 큰 거랑, 아니 난석 중대짜리는 좀 큰 봉지거든요. 비교해보면 얘가 훨씬 더 크죠. 음, 얘가 훨씬 더 커요. 이렇게 보면은 어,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펄라이트 천 원. 그리고 훈탄, 훈탄도 천 원. 훈탄, 펄라이트 둘 다 천 원이에요. 천 원씩. 그리고 마사, 위에다가 뿌려주는 마사, 밑에다가 배수 역할 좀 도와주고 흙이 안, 안 흘러내리게 하는 마사, 중자 소자 둘 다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그 다음에 산야초, 산야초는 영양성분 있죠. 이거 이천 원. 산야초 이천 원. 녹소토, 녹소토도 이천 원. 요겁니다. 녹소토. 그리고 에스라이트, 이거 소립으로 돼 있는데 중립 소립 다 있어요. 요거. 근데 에스라이트는 그냥 사천 원. 그리고 난석 소자, 어, 난석 아까 중자 대자는 좀 큰 봉지였는데 이건 작은 봉지입니다. 작은 봉지 이거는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질석, 질석 천 원. 질석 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상토, 상토도 천 원이에요. 일반 상토, 상토 천 원. 그리고 슈가토, 슈가토도 이천 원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됐고, 풀분 십 센티미터는 육백 원, 제일 작은 거죠. 이거 육백 원입니다. 개당. 그리고 십이 센티미터 바로 위에 거, 이거는 팔백 원이에요. 팔백 원. 어, 그 다음에 십오 센티미터, 요건 조금 더 큰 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십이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요거는 천 원, 천 원이고요. 십오 센티미터 천 원. 십팔 센티미터 그 위에 거, 어, 이건 천육백 원. 십팔 센티미터가 요만합니다. 어, 손바닥보다 좀 크죠. 요거. 어, 천 원, 천 원입니다. 천 원. 아니, 천육백 원. 아, 가격이 천육백 원이에요. 그리고 엄청 큰 거, 이거. 이게 저희 풀분 갖고 있는 것 중에서는, 어, 검은 분에서는 제일 큽니다. 이십삼 센티미터 이천육백 원. 이거는 표를 맨 앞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녹분 사 호 십오 센티미터 이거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그리고 오 호 녹분 이천사백 원. 어, 십칠 센티미터, 오 호가 십칠 센티미터예요. 십구 센티미터. 아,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해. 오 호, 아, 육 호 십구 센티미터 삼천사백 원. 이거 엄청 커요. 그죠? 그리고 칠 호, 칠 호도 이십이 센티미터 사천 원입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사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또 설명드릴게. 어, 미니 삽목판, 아니 미니 삽목판 중에 미니 저면관수, 요거 구멍 안 뚫린 거, 미니 삽목판 구멍 안 뚫린 거 천오백 원, 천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요 구멍 뚫린 거, 구멍 뚫린 거 이거 미니 삽목판 에이포 용지 정도 크기 되는 것 같아요. 미니 삽목판 구멍 뚫린 거 똑같이 천오백 원. 그리고 저면관수통, 저면관수통은 삽목판 대자인데 여기에 구멍이 안 뚫린 걸 저면관수라고 해요. 이거 사천 원. 그리고 그 다음에 삽목판 이미, 어, 구멍 뚫린 거 있죠. 구멍 뚫린 거 이거 씨, 어떻게 보여드리지? 여기 자, 요거 구멍 뚫린 거 삽목판, 일반 농장에서 쓰는 큰 삽목판입니다. 이거는 삼천 원입니다. 자, 부자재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앞에 표 올려드리고 마지막에도 표 올려드리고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부자재랑 같이 구매하셔도 됩니다. 다육이랑 부자재랑 같이 구매하셔도 오만 원만 넘겨주시면은 택배비 무료로 갑니다. 자, 감사합니다.